What is bothering you? 하고 누가 물어봤어.
응.
나는 약간 얘 근심을 들어주려고 이렇게 물어봤어.
응.
모기 물린 거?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왜? 모기 물린 거 손에 안 닿아.
어.
그리고 중앙에 물렸는데 손이 안 닿아서 긁을 수가 없어.
맞아.
그런 것도 bothering 하다 그래.
계속 긁어야 돼. 요즘에 모기가 부쩍 많아졌더라고.
부쩍 많아졌어.
아, 그쵸?
그래서 너무 많아.
아니, 날씨가 추워지니까 얘네 다 집으로 들어오나 봐.
여기 다 모르죠.
어?
이번에는 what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응.
What. What은 뜻이?
아, 무엇을?
What이요?
응.
무엇을도 되고 무엇이도 되는 거잖아요.
응. 무엇이? 응.
자, 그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Change는 바꾸다.
그리고 make는 만들고 때리고 실망시키고.
Make 만들고 이거 때리고 실망시키고 이거잖아요.
응.
그러면 얘를 무엇이로 해서 평소에 일어나는 일처럼 무엇이 사람을 바꾸는가?
응. 응. 응.
<laughs> 무슨 어디 로고 같은데 무엇이 사람들을 바꾸나요?
응. 응. 응.
변화시키나요?
그럼 얘도 3인칭 단수예요?
네, 얘도 3인칭 단수예요.
응, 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무엇이 사람을 바꾸냐고? 그러면 what changes changes 사람을?
What changes 사람들을.
사람들? The peoples? 아, people.
그냥 people.
응.
특정한 사람이 아니니까.
어.
What changes people?
People.
People에 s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원래 그냥 사람들이라서.
응. 사람들이니까.
무엇이 기술을 만드는가? 뭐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무엇이 기술을 만드는가?
기술.
What makes
Makes. 응, 기술.
technology?
맞아. What makes technology?
Technology.
무엇이 기술을 만드는가?
음.
그죠? 그 다음에 무엇이
음? 무엇이 믿음을 줬니?
그건 되네.
그죠?
그래서 신뢰.
음.
신뢰는 faith잖아요.
네.
무엇이 신뢰를 가져다 주나요? 라고 말을 하는, 그렇게 말을 하나.
그렇죠.
Give를 준다고 하지 않고 가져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영어는. What brings faith 하면은 무엇이 신뢰를 가져다 주냐.
Brings faith.
뭐, 그렇게.
뭐가 신뢰를 가져다 주니?
그래서 어떤 것이 신뢰를 가져다 주냐. 뭐, 예를 들어서 우정이 될 수도 있고, 사랑.
그렇지 뭐. 어허,
이렇게 되겠죠, 답은. 무엇이 너를 실망시키니?
그러면 what disappoints you?
What disappoints you? 여기는 s가 붙어 있는 게 되겠죠.
저요. Disappoint.
자, 그럼 이번엔 다 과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무엇이 너를, 너의 마음을 바꾸었니?
What changes your mind?
What changed your mind?
Your mind.
그래서 뭐가 너의 마음을 바꿨어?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되게 어색하지 않아요? 무엇이 너의 마음을 바꿨니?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얘를 무엇이라고 하니까 이상한 거야.
되게 이상하죠? 이런 경우에 야, 뭐 때문에 마음 바뀐 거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치.
우리나라 말로는 뭐 때문에 마음이 바뀐 거야 라고 하지만 영어는 이게 더 자연스러워, 오히려.
What changed your mind?
때문에라고 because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what changed your mind 이렇게 말해. 약간 다른 생각의 구조가 좀 달라서 그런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리고 무엇이 우리 사회를 만들었나요?
What makes 우리 사회를?
만들었나요?
아, what made? What made 우리 사회? Our society?
Society. 아, what made our society? 무엇이 우리 사회를 만들게 되었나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무엇이
Money. Money.
<laughs> money.
The money.
<laughs> Money가 만들었죠. 그죠? 그 다음에 무엇이 신뢰를 가져다 주었나요? 이거 좀 어려울 텐데, 과거로 할 때.
What? 과거로 해야 된다고?
그죠?
What brought?
맞았어요.
Bought.
맞아, brought이요, brought.
Brought.
So what brought faith?
Brought faith.
아, 하면은 무엇이 신뢰를 가져다 주었나요?
가져다 주는 거예요.
무엇이 널 실망시켰나요?
널 실망시켰나요? What disappointed you?
You. What disappointed you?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엇이 널 실망시켰니? 가 되는 거고 방금 했던 건 다 현재 완료로도 만들 수 있겠죠. 해보세요.
네.
무엇이 너의 마음을 바꾸었니? 현재 완료로.
What has changed you?
Our minds.
Oh my.
What has changed your mind?
My.
그죠? 무엇이 우리 사회를 만들었나요?
What has made
Our.
our society?
맞아. 무엇이 신뢰.
Make, made, made인가?
그쵸. 맞아요.
예.
무엇이 신뢰를 가져다 주었나요?
What brought faith?
What has brought faith?
아, has.
무엇이 널 실망시킨 거니?
What has disappointed you?
What has disappointed you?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진행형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네.
하나만 해보세요.
네.
지금 진행되는 것처럼 하려면 무엇이 네 마음을 바꾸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What is changing your mind?
What is changing your mind?
Changing your mind.
너 마음이 지금 계속 오락가락 하는데 뭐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요. 무엇이 너를 실망시키고 있는 중이니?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What is disappointing you?
You. 그 다음에 하나 더 번외로 하나 해보면 여기 없는 동사긴 한데 귀찮게 하는 거 혹시 기억나요? 귀찮게 하는 거. B로 시작해. B-O-T-H.
Bothering.
Bothering. 그거 bother 귀찮게 하는 거잖아. 무엇이 널 귀찮게 하니?
그러면 what is bothering you?
What is bothering you? 이건데 그때 귀찮게 하다라는 거는 정말 옆에서 누가 막 치대가지고 물리적으로 누굴 귀찮게 할 수도 있는 거지. 야, 이거 가져와. 시켜서 귀찮게 할 수도 있고 물리적으로.
그렇지.
그런데 마인드에 뭐가 가득 찬 거야. 근심, 걱정, 우울함이 가득 차서 그게 나를 bothering하게 할 수도 있어요.
걱정 가차.
그럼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who나 what을 무엇이 그랬니?
시.
누가 그랬어? 라고 이 가가 붙어 있었어요. 근데 그랬을 땐 다 이제 동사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상황이 좀 바뀌어요. 바뀌고 너는 무엇을 어떻게 했냐?
그렇죠.
너는 누구를 무엇 어떻게 했냐? 이런 식으로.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쵸. 을를이 붙으니까 목적어가 얘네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요. 그때는 What도 마찬가지예요. 아까는 누구는 아, 무엇이 어떻게 했니?
그렇죠. 시.
했기 때문에 바로 동사가 나올 수 있었지만 오늘은 지금은 너는 무엇을 어떻게 했니?
어. 네,
라고 너는을 둘 거예요. 그래서 의문문이니까 do나 did 현재 완료라면 have까지 넣어야 되는 거고요.
그쵸.
이번에는 아까 그거 안 했네요. Are you를 안 했네요. 자, are you는 왜 넣겠어요, 제가? 무슨 시제를 하기 위해서 are you를 넣었을까요?
Are you?
왜냐하면 이렇게 행동에 관련된 건 다 do나 did나 does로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상태 같은 거 물어볼 때요.
근데 얘는 왜 뒤에 행동이 있는데 are you를 뒀냐면 ing 붙이려고요.
아, 진행형을 만들려고요?
진행형 만들려고요. 그러면 are you가 나와야 되니까. Who do you teaching으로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ng를 달려고 얘를 꺼낸 것 뿐이에요.
예.
오케이? 정리됐어요?
예.
네. 그러면 이번에는 진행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너는 지금 무엇을 가르치고 있니? 학교에서?
What are you teaching at school?
What are you teaching at school 하면 너 요새 뭐 가르치는 중이야? 그럼 무슨 과목 가르쳐? 이렇게 나오겠죠, 답은.
근데 아까 그 have been ing랑 비슷하잖아요.
네, 비슷하죠. 그래서 요새 가르치는 거면은 have you been 써도 되고, 그다음에 그냥 are you teaching 해도 되고. 그렇죠. 그다음에 너는 지금 누구 때리고 있니?
What are you hitting now?
무엇을 때리고 있니? What are you hitting now?
Hitting now.
너 지금 무엇을 계속 때리고 있는 중이니? 이렇게 되는 거고, 너는 무엇을 바꾸고 있는 중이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What are you changing?
What are you changing? 그 다음에 너는 무엇을 학교로 가지고 오고 있는 중이야?
그럼 What are you
ing
bringing to school?
School. What are you bringing to school? 그럼 너 지금 학교로 뭐 갖고 오고 있는데? 이거야. 그 다음에 너는 부엌에서 뭘 만들고 있는 중이야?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What are you making? The kitchen. In the kitchen.
그치. What are you making in the kitchen? 그 다음에 너 극장에서 뭐 보고 있어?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What are you watching? The movie. In the movie.
In the cinema.
In the cinema.
극장에서 뭐 보고 있어?
극장에서?
뭐 보고 있어? 라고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일어나는 일처럼 만들어 보면
아까 했는데 What do you teach at school?
했어?
그래서 내가 보고 do you가 그렇게 띄어서 쓸 일이에요, 선생님? 그죠? 내가 어색해서 예, 어색해요, 선생님.
그렇네.
또 하죠 뭐.
<laughs> 어렵게 만들어야지. <laughs> 너는 쉬는 시간이 있을 때 <laughs> 무엇을 보니?
무엇을 보니? 무엇을 보니? What do you watch?
What do you watch?
What do you watch?
너 쉬는 시간 있을 때.
쉬는 시간이 있을 때. At 때?
때. When.
아, when? 근데 여기다 when 또 써요? 의문사 써가지고요?
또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무엇이잖아.
아, 그래요?
근데 얘는 무엇을이잖아.
목적어니까.
근데 얘는 그런 의문사가 아니라 때잖아, 때. 언제라고 하면은 쓸 수 없어. 언제 그랬니? 그러면은 의문사가 두 개가 되니까 쓸 수 없지. 근데 when은 언제도 있지만 뭐뭐 할 때도 있잖아.
얘는 때니까? 때도 있다. 그치.
그때는 아무 때나 쓸 수 있어. 아무 때나.
그러면 when
What do you watch when?
you Have rest time?
Have free time.
Free time.
Rest time이란 말은 없어요.
Oh, yeah.
그냥 무조건 free time이어서 What do you watch when you have free time?
Free time.
그 다음에 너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 뭘 만드니?
What do you make for the Christmas party?
응. What do you make for the Christmas party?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과거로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는 이 프레젠테이션에서 무엇을 바꾸었니?
무엇을 바꿨니? What did you change
이 프레젠테이션에서.
the presentation?
In the presentation.
In the presentation.
그래서 in the presentation에서 넌 뭘 바꿨어? 그러면 뭐 그림을 바꿨어. 문구를 바꿨어. 이런 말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너는 그 파티에 무엇을 가져왔니?
What did you bring? 그 파티에서?
파티에 가져왔니?
To the party?
맞아. What did you bring to the party?
Party.
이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너는 너의 아이들을 위해서 무엇을 만들었니?
What did you make for your children?
그 다음에 너는 너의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쳤니?
What did you teach
To your 맞았어.
to your students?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거를 have pp로도 할 수 있겠죠. 너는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왔니?
가르쳐왔니?
응.
You have you teach? What have you teach?
Teach have pp 써야 되는데.
Taught.
응. <laughs>
<laughs> What have you taught? You taught.
Taught.
What have you taught you to your students?
Taught to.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서 무엇을 만들었니?
What have you made the part for the party?
For the Christmas party.
Christmas party.
What have you made for the Christmas party? 그 다음에 여기 책에 있는 거 몇 개만 해볼게요.
해석을 잘해야겠네요.
막 섞어서 해볼까요? 그래서 지금 누구를 누구는 순서대로 해서 지금 수월하게 지금 하실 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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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바꿔볼게요. 넌 무엇을 깨물었니?
넌 무엇을 깨물었니?
입을 앙 무는 거.
깨물었니?
깨무는 거 뭐야?
깨무는 거?
응, 앙 깨무는 거.
바이크? 아닌데.
그거는 자전거인데요.
아, 바이크 말고.
Bite.
Bite.
응.
Bite.
그러면 넌 뭘 깨물었어?
What are you? What do you?
깨물었니?
What did you bite?
응. 맞아. What did you bite? 넌 무엇을 깨물었니? 그거야. 넌 땅바닥에다가 뭘 떨어뜨렸니?
그러면 what did you 떨어뜨렸냐고?
응. 어.
Drop?
어.
What did you drop on the floor?
땅바닥에. 맞아. On the floor. 요새 누가 너를 귀찮게 하니?
누가 너를 귀찮게 하냐고?
응.
You, 아니 what?
누가?
Who?
응.
Who 귀찮게 하냐고? Who bothering?
응, 요새. 응.
Who bothering? 뭔가 하나가 빠진 것 같지 않나?
Who's bothering?
Who's bothering?
귀찮게 하냐고?
Who's bothering 너를?
You.
You. Who's bothering you? 그러면은 이번에는 너는 요새 누구를 귀찮게 하니?
넌 요새 누구를 귀찮게 하니?
응.
Who? 귀찮게 하냐고?
네가.
과거야? 아니지.
응.
현재인가?
응.
그러면 who do you?
Who are you? 요새 귀찮게 하냐?
아까 who are you bothering
응. These days.
these days?
Who are you bothering these days 하면은 너는 누구를 귀찮게 하냐?
맞아.
What bothers you? What bothers you? What is bothering you? What is bothering you? What bothered you? What bothered you? What has bothered you? What has bothered you? What do you teach? What do you teach? What are you teaching? What are you teaching? What did you teach? What did you teach? What have you taught? What have you taught?